가장 좋았던 게 너무 쉬웠어요. 언어의 장벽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정보 모바일 플랫폼 서비스 애드캠퍼스와 온라인 그룹 tutoring 서비스 플랜토, 그리고 일 인 가구를 위한 셀렉트샵 홀로서기를 운영하고 있는 텐덤의 유원일 대표입니다. 이제 아이티 기술을 활용을 해서 커리어라는 분야에서 좀 더 재밌고 이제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누적 팔로워 수를 다 합하면 한 이백만 명 정도, 애드캠퍼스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한 백만 명 이상의 서비스를 활용을 해주셨고요. 현재는 대학교를 갈 때 필수적으로 쓰는 서비스가 돼서 연간 대략 한 이십만 명 정도, 수험생 세 명 중 한 명은 저희 서비스를 쓰고 이제 대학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화를 고민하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을 하다 보니 각 팀원들이 피엠 역할을 해주면서 운영이 돼야 되다 보니까 많은 툴을 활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툴을 활용을 하면서도 커뮤니케이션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찾기 시작을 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편리했었던 잔디를 사내에서 활용을 해왔습니다. 모두가 쉽다였습니다. 가장 좋았던 게 너무 쉬웠어요. 일단은 유아이 유엑스가 딱 업무라는 분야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을 뿐더러 언어의 장벽이 없었습니다. 언어가 한글이라는 점에서 너무 편리했었어요. 영어를 잘하는 직원이나 영어를 못하는 직원이나 누구나 상관없이 편리한 유아이를 가지고 있었고, 기능도 다양해가지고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모든 툴들을 연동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업무 진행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함을 더 안겨주어서 좋았습니다. 저희 회사 특성상 짤이라든가 아니면 아이디어, 키워드 같은 것들을 공유하는 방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어가지고 저희 담당자가 이제 다양한 팀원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재밌는 컨텐츠를, 아이디어를 서로 자주 공유를 하고는 합니다. 최근에 오픈한 플랜토라는 서비스 같은 경우도 잔디 서비스를 활용을 해가지고 개발에 대한 리소스를 굉장히 절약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서비스 확장에 집중을 하면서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수천 명의 유저분들이 다녀가시고 이제 활용하시는 모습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잔디 좋아요. 저는 쓰면서 항상 만족을 했었고, 즉각적으로 저한테 대응을 해주시고 업데이트도 빠르게 해주시고 일단은 편합니다. 한 번쯤 써보면은 그 인식을 깨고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툴이라는 걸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